사회탐구 쏠림 현상이 최대 변수로 꼽혔었는데 일부 사탐 과목이 어려웠단 반응도 나왔습니다.
2025년 수능에서 국어 백분위 98에 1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활과 윤리 1등급, 세계사 1등급을 받았고 고려대학교 디자인 조형학부 실기전형, 국민대학교 미래융합 자율전공 예체능 비실기 전형에 지원해서 두 군데 모두 최초 합격했습니다. 사회탐구 과목은 상상미학 학원에서 출강하시는 생윤 김미향 선생님과 세계사 고아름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진도를 따라가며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생윤의 경우 김미향 선생님의 수업을 철저히 복습하고 기출 5년치 선지 하나하나를 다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고3 때 사회문화를 선택했다가 재수를 시작하면서 세계사로 과목을 변경했습니다. 세계사의 경우 처음 접하는 과목이어서 고아름 선생님의 강의를 기반으로 잡고 저 스스로 하는 자습과 문제 풀이량이 매우 중요한 과목인지라 가장 오랜 시간을 투자해 공부하였으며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집과 20년치 기출을 모두 풀었습니다.